와, 어떻게 너무 추운데?
어디가?
저 앞에 이제 가서 왼쪽으로 가야 돼. 아이, 골목 들어가야 돼, 형. 아직 아니야.
그러니까 어디 가시는데?
아, 저 골목 들어가야 되네.
그러니까 일단 건너야 되는 거네.
걱정하지 마.
나는 떨려.
왜?
어?
왜?
이게 달까봐.
근데 이게 사람이 이제 슬슬 나와야 되잖아. 그치?
야, 진로존이 있다.
어? 그게 뭐야?
저 노래방 마크.
잠깐만.
우리 어릴 때 진로 노래방.
<laughs> 아, 진짜 시골이구나, 여기. 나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시설에도 사람이 꽤 있네. 그치?
그러게.
사람이 꽤 있는데? 한번 일단 싹 둘러보고, 어디 가야 되지?
아, 돌아보자.
물어봐 볼까? 기다려봐.
어, 한번 물어보고 와.
물어봐. 자리가 없어. 그러니까 그 촬영이 가능은 한데 자리가 지금 없대.
아, 그래? 어.
일단 1차를 할까? 그럼 여기서?
그래. 한번 물어보고, 여기도.
아, 시내가 조그만하구나. <laughs> 그래. <laughs> 뭘 먹어야 되지? 꼬치 아니면 나는 문어숙회도 괜찮고.
문어숙회도 좋지.
그치. 간단하게 찝어먹게 약간. 사장님, 저희 문어숙회 하나랑요, 진로 하나 주세요. 네. 와, 이게 기본 안주예요? 네. 와, 대박이다.
잘 나오는 거. 진짜 잘 나온다, 이쁘게.
야, 이게 어떻게 기본 안주야? 토마토. 야, 이게 기본 안주야.
야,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 썼네. 디테일 신경 썼네.
크래커잖아, 맞지? 한 잔 같이 먹어보자. 근데 멀리 나와서 이렇게 먹으니까 그냥 이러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다.
그래, 그래. 드디어 나도 한잔 하네, 이제.
짠.
아,
어우, 시원하니 좋다. 야, 찍어 먹으니까 맛나네. 실치는 좋은데 그냥 한번 먹어본 걸로 만족할 것 같아, 이제.
그냥 경험한다.
맞아, 맞아.
맛있는 회 많잖아, 사실.
솔직히. 왜냐면 그 가격이면 맛있는 게 워낙 많으니까. 이게 이런 동네는 약간 그렇겠지? 동네가 좁으니까 어딜 가도 지인이 지인이고 지인의 지인이고 막 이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어, 맞아. 건너 건너.
하, 한 잔 먹자, 그냥. 그냥 먹자.
뭔가 확실히 촬영은 그래도 저기 시선이 재밌을 것 같기는 해. 분위기 자체는.
맞아, 맞아.
비린내도 안 나고 잘 삶았어. 잘 삶았어.
이야.
그지?
사실 뭐 여기 와가지고 합석해서 놀 수 있으면 또 그림 좋으니까. 근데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네.
사장님, 저희 찌끄네 하나만 주세요.
노른자 터트려서 같이 비벼 드시면
아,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축구는 대박이다.
여기 진짜 아까 야끼바 보니까 장난 아니다. 한잔하고,
준비, 장전이 된 거야, 지금 이게?
당연하지. 파랑 콕 찍어가지고 올려서 노른자 터뜨렸으니까.
장전이 된 거야?
그지? 찌끄네 굽기가 진짜 힘든데.
축구네. 야, 잠깐만. 야, 진짜 잘 구웠다.
어때, 유튜브? 재밌어? 하면?
유튜브? 재밌어. 재밌는데 생각보다 녹록지가 않다. 난 유튜버들이 돈 되게 잘 버는 줄 알았어. 뭐 엄청 뜨지는 않았지만 구독자도 빨리빨리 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돈은 하나도 안 돼. 말했잖아. 내가 항상 말하잖아. 돈이 하나도 안 돼, 지금.
딱 요거까지 하고 옮겨볼까?
옮겨야지.
요걸로 막잔 하시고.
다 먹었잖아. 형, 왜 계산했어? 진짜 이상한 형이네. 야, 여기 야장도 있네. 야, 날씨 좋으면 야장도 괜찮겠다, 그지? 응, 여기 가보자. 한 잔을 먹어보자. 여자 둘둘도 꽤 들어오네? 갑자기?
아, 근데 자리가 없어서 지금 딴 데 간다 그러더라.
엥? 어? 아, 자리가 없구나. 한 잔 먹자, 형.
아, 좋지.
아, 시원하다. 어디 갈까? 여기 사람들은 다 2차로 어디 갈까?
집에 가서 먹겠지.
야, 떡이 근데 모찌모찌하네, 아주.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오우씨.
아, 뜨거워, 씨발! 국물 한번 먹어볼까?
와, 매콤하네.
어우, 어.
그치?
아, 약간 그때 간사이 갔던 기억이 난다.
일본 안 가봤잖아, 형. 제일 새끼야.
아, 받아쳐, 이 새끼야.
근데 좀 일본 좀 가자니까.
아우. 약간 술 좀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술은 올라왔지, 당연히. 아니, 술은 올라왔는데 너무 이제 편안하니까 기분이. 근데 이 동네에도 그런 게 있나? 준코 이런 노래타운이 있나?
있는 것 같아. 아까 우리 진로 좀 봤잖아.
아니, 질러줘는 그냥 노래방 아니야?
그런 데서 술을 다 팔지.
근데 아까 옛날 노래방처럼 그냥 진짜 맥주 팔고 약간,
어, 그런 데겠지.
아, 그러면 조금
근데 그건 사실 여기 사람들이 제일 잘 알겠지.
그렇지. 물어볼까? 여기 분들이에요? 당진 사람들이에요? 와. 근데 이런 동네는 약간 이렇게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막 한 다리 건너서 알고 막 약간 이렇죠. 맞죠, 맞죠, 맞죠.
서울 사람.
네네, 맞아요.
어쩐지 좀.
아, 서울 사람만 생겼어요?
그래서 나이.
아, 놀라거나 막 이렇게 실망하시면 안 돼요? 사실 92예요. 92년생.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34이죠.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아까 0, 0, 0, 뭐라 그랬지? 00 맞아.
몇 살이신데? 진짜요?
92년생이에요.
몇 살이에요?
34이죠.
만 나이로 30은 아닌가?
만 나이로 32이죠. 만 나이로.
진짜 그렇게 안 보여.
아, 진짜요? 아, 원래 당진 사람들이 친절한가? 아, 원래.
얘가 좀 착해요.
아, 아,
전혀. 아, 저 진짜 공공으로 봤고요.
진짜로? 아, 당진 너무 재밌다. 어떻게 나를 05로 볼 수가 있지?
공우랑.
05라 그러셨어요.
네.
아, <laughs> 아, 좀,
진짜 그렇게 안 보여.
고마워요, 진짜. 당진 사람들을 나 진짜로 내일 일기에 쓸 거야. 제일 착하다고.
우리 엄마 친구 가네.
근데 노래타운이 있대? 아, 없어요?
있다고는 하시더라고.
터미널? 터미널은 가야 돼요.
아, 근데 여기도 있대. 근데 소주만 먹으면은 갈 수 있대.
진로 그거는 뭔데?
고독한 남자 컨셉으로.
안주가 없어요?
안주가 오징어? 그 뭐 마른 오징어 이런 거 하나?
아, 그런 느낌이구나. 다들 여기 근처 사세요?
저희가 원래 당진 사람인데 이사를 가서 인천에 살고요.
네.
아, 아산 아세요?
아, 저 알죠.
이 친구는 당진 살아요. 아직 안 떠났어요.
아, 당진. 아, 그러면 학창시절 친구 이런 느낌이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인천 그러면은 이번에 연휴 길어가지고 오신 아, 맞다. 92년생이에요.
근데 공무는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실치 먹어봤어요? 당진 사람
안 먹어봤어요. 근데 전 신기해. 어떻게 실치 하나 보고 여기까지 오시나요?
철이잖아요. 딱 45일만 먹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처음 알았어요.
네.
근데 먹방 하시면 돈 많이 드시잖아요?
먹방 아닌데요? 저 여행 유튜브예요.
먹방이라면서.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맞네.
어떻게 알아요?
방금 얘기했어요.
아, 이제 어디 가세요?
저희 이제 집 가야죠.
아, 벌써? 아, 원래 다,
아까 12시면 간대잖아요. 12시면 집 가야 돼요. 전 술도 안 먹었어요, 지금.
아, 술 이렇게 두 분만 드셨어요?
네.
어우, 좀 때렸네. 여기 1차예요?
네.
아, 진짜?
때린 거예요, 이거?
아, 좀 때렸네.
이게 좀 때린 거예요?
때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진 여자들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세 병씩은 먹어야 돼.
와!
이거 봐야지 멀쩡하잖아요. 술 잘 못 드세요?
네, 이제 제가 일본에서 술 마시는 남자인데 술 잘 못해요.
아,
네, 그래서 항상 힘들어요. 여기는 지금 저한테 가려져서 안 보일 거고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저만 나와요? 이 카메라 이거예요?
네.
네, 이거예요.
사실 제가 오기 전에 서울에서 아, 실치 먹고 내가 알아봤는데 당진 CGV 앞에 쫙 있더라. 가가지고 한번 놀아보자 오늘 한번.
딱 있죠?
근데 이게
이게 끝이에요?
찔끔 약간 이렇게.
약간 서울 기준으로 골목 하나 정도 수준이니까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그러네.
골목 반개 약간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당진이 그 정도. 당진 바로.
아, 근데 있을 게 다 있다.
당진 무시?
이렇게 괜찮은 분들이랑 얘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근데 이런 데서도 약간 헌팅?
네.
약간 이런 게 이루어지나요?
아, 근데 제가 아는 시선은 약간 헌팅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당진은 근데 다 없어요. 그냥 헌팅. 약간 망해요.
다 아는 사람이어서 그런가?
약간 그런, 맞아요. 오늘이 그냥 좀 좁은 동네가 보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세 분 덕분에 진짜 당진에 대한 좋은 기억 너무 가지고 갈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시작한 지 6개월 됐거든요.
네, 이거 올리면 이제 돼요. 그러니까 맞네요.
되네.
여기 올리면 돼요.
아,
나 썸네일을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꾸 우리 뒷모습만 나오고.
어,
제일 예쁘네요.
어.
셋 다 서 있어요.
잠깐만, 그럼 누굴 해야 돼? 나 진짜 하나도 모르겠네.
아, 서울 사람 좋네. <laughs> 일진 좋네.
<laughs> 아, 인심까지? 아. 얘기해보고 이따 말씀드릴게요.
저희 진대 중이라.
아, 그래.
어떨 것 같아? 논다고 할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래, 느낌이.
너 우리가 진짜 나이를 많이 먹었다니까.
아, 많이 먹었어, 나이.
띠동갑이래. 말이 돼.
그러네. 형, 그 제일 어린애랑 띠동갑이고 나랑도 그러면 11살, 03년생이면 와, 11살, 11살 차이네.
가자, 이거나. 얘는 얘기하고 갔어.
뭐라고?
아, 죄송한데 저희 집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그렇게 얘기하고 갔어? 어, <laughs>
가자, 이제 역전할맥으로.
어. <laughs> 역전하러 가자. 챙겼어? 가자. 네, 안녕히 계세요. 으아. 추워. 아, 됐다. 한번 가볼까? 어디 한번 보자.
가전할맥.
그러니까 보자 보자 어디 한번. 일단 물어볼게.
야, 유튜브 촬영은 항상 구석이구나.
아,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깨질 것 같아.
와. 야, 좋구나. 감사합니다. 야, 이거 맛있게 먹다. 와, 야, 이거 봐봐.
박스야? 괜찮아?
이 거리에 이제 사람이 많아졌다. 어우, 야, 야, 맞짱 뜬다. 야, 싸운다.
그냥 넘쳐버려.
야, 야, 이게 당진이구나.
당연 진짜 멋있는 거야. 아, 저기다 질러존 노래 연습장.
야, 진짜 넓다.
너 근데 여기 올라가야 잘 나와. 내가 거기에 맞춰놨어, 앵글을.
가시자고요 이제.
가자. 아, 근데 재밌었다 진짜. 야, 근데 당진 재밌었다.
어쨌든 우리 내일 마지막 그 영상 녹화는 해장으로 가는 건가?
해장해야지. 네.
네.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고요. 진짜 다음에는 제가 일본에서 재밌는 모습 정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일술남이었습니다. 베이.